안녕하세요. 열두바구니 창작공예 41번째 시간 두 번째 거울 리폼을 해보기로 하겠는데요. 지난번에 이제 사각형 거울을 했는데 약간 타원 거울도 하고 싶어서 그러던 차에 지나가다가 아주 낡은 그 거울을 데리고 왔더니 여기 보이시나요? 막 여기 주근깨가 막 있는 그런 애였어요. 그래서 얘를 잘 커버하면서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기 10T 폼보드 썼고요. 요 테두리는 거울 높이에 맞춰서 1T 폼보드로 한 바퀴 이미 붙여놨고요. 거울도 좀 붙여놨습니다. 지난번에 거울 작업하다가 깨진 경험이 있어서 이제 거울 작업까지 같은 방법으로 해놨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먼저 거울 한 그 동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테두리는 좀 이렇게 타원으로 미리 좀 해놨는데요. 이거는 핑크색 폼보드에 이렇게 번아웃 스커트 치마 하나 잡았습니다. 폼보드에 딱풀로 작업을 해줬고요. 그렇게 해서 붙여놓은 다음에 안쪽은 5mm 벨벳 리본으로 트리밍을 좀 미리 해놨어요. 그리고 얘를 이제 붙여줄 건데요. 이것도 먼저와 마찬가지로 폼보드에 글루건을 쭉 싸주시고요. 위치에 맞춰서 붙여줍니다. 누르실 때 거울 부분 말고 폼보드 부분만 꼭꼭 눌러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거 역시 이제 넓은 벨벳 리본으로 한 바퀴 트리밍을 좀 해줄 거예요.
위에 부분 가운데가 제일 안 보이는 부분일 테니까 이제 거기서부터 트리밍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무리 잘 자르고 잘 맞춰도 살짝 이렇게 층이 지는 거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이게 그 리본의 특성상 그런 이제 그 차이가 조금 나는 거는 잘 커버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드러운 재료가 그런 점이 참 처음 해보는 분들도 그 실수도 보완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점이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조금 전에 보셨죠? 층이 조금씩 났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 리본의 두께와 유연성으로 다 커버가 되는 거죠. 폼보드가 좋은 점이 <clears throat> 먼저 그 가방 자른 가죽으로 해도 접착이 쉽고요. 이렇게 얇은 천도 접착과 또 이제 그 안에 색상을 어떤 거 쓰느냐에 따라서 그 배색이 배어나오는 그 느낌이 달라질 수 있어서 참 재미있는 재료인 것 같아요.
이거 자를 때는 두 개를 겹쳐 놓고 아주 딱 맞도록 잘랐는데, 이제 폼보드를 붙이면서요, 이제 전체를 볼 수가 없으니까 붙이면서 조금씩 틀어진 거예요. 그래도 남들이 뭐 눈치를 채거나 말거나 저는 뭐 이 정도면 됐다 하고 대충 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진 않으니까 완벽주의자들은 좀 <clears throat> 보시기 힘드시겠네요. 그리고 뭐 이 정도 차이 나는 거는 작업하다가도 잘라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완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폼보드의 아주 큰 장점이죠. 자, 이제 거의 작업이 끝이 나고 있고요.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뒤에 부분은 이렇게 리본이 뒤로 남는 거는 이렇게 뒤로 해서 일일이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먼저 만든 사각형 거울도 뒷부분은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이걸로 시간을 다 보내기는 그러니까, 자, 이제 완성한 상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폼보드를 구멍을 이렇게 뚫어 주시고요. 이때 유의할 거는 거울 부분을 찌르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되겠죠. 이걸로 잘못하다 또 마지막에 깨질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한번 확인을 조금 더 해서 구멍을 크게 뚫어 주신 다음에 이 부분에 이제 5mm 벨벳 리본을 끼워 줄 겁니다. 누가 잡아주고 제가 작업을 하면 편하겠으나 리본 끼우는데 시간 다 잡네요. 구멍을 좀 넉넉하게 뚫으세요. 자, 이쪽은 나온 것 같고 아주 맹그랑 땡그랑 거리고, 자, 이쪽도 리본을 끼워줍니다. 네, 눕혀놓고 빼고요.
이게 이제 못에 걸려야 되니까 살짝 위에 부분 여유를 살짝 주시고요. 이게 찢어졌네요. 이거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을 잘못 찾아 놨어요, 얘가. 자, 적당한 길이를 남기고 리본을 묶어주고요. 리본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무게 감당하고 그러는 데는 제가 보기에는 리본이 아주 튼튼하고 질기고 안정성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끝마무리를 얘도 좀 해주고요. 물방울 모양 장식으로 끝을 마감을 해주고 마찬가지 리본 끝에 하나씩 달아주고요. 그리고 저렇게 에러 난 곳은 장식을 좀 붙여서 커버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꽃이 있으면 좋은데 꽃이 없네요. 보라색 꽃장식 하나면 문제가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그 흠이 많은 거울을 커버하는 이렇게 타원형 거울이 됐고요. 이것도 세워놓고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처럼 그렇게 쓰러지지 말아야 될 텐데 말이죠. 살살해서 자, 보이시나요? 거울, 타원형 거울 됐습니다. 쓰러질까봐 제가 <laughs> 말도 살살하게 되네요. 자, 오늘 타원형 거울까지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피아노, 작은 미니 피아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